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리고 제 책을 구매하신 체육인 분들 안녕하세요. 이지닥터입니다. 헬스 트레이너이자 세브란스 계열 교수 출신 의사가 논문 근거로 짧고 편하게 말씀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 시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 유산소 운동 후 영양 섭취입니다. 유산소 운동 시에는 근육에 글리코겐 사용이 많습니다. 그 글리코겐 회복을 위해서 단백질과 탄수화물 섭취가 필요한데요. 제가 늘 말씀드리는 운동의 단점입니다. 유산소 운동은 근력 운동보다 식욕을 촉진할 수 있죠. 밥 한 공기 칼로리 소모를 위해서 매끼 50분을 빠르게 걸어야만 될 정도인데 말이죠. 그래서 저는 다이어트 중에는 유산소 운동 후 단백질만 섭취하는 것을 권고드립니다. 그러면 식사로 인한 지방 저장은 막고 근육 형성은 도울 수 있을 겁니다. 물론 GI 지수가 낮은 탄수화물을 먹어도 도움이 되겠지만 이건 나중에 이야기해보죠. 두 번째, 근력 운동 후 단백질 섭취입니다. 가장 많이 궁금하실 부분 같은데요. 운동 후에 단백질 먹으라고 해서 먹고 있는데 이게 맞는 걸까요? 여러분들은 개인 경험들에 의한 정보들, 영상들을 믿지 마시고 여러 가지 요소를 동일하게 만든 상황에서 진행한 연구 결과, 즉 논문을 믿으셔야 합니다. 이 논문은 미국 생리학 저널에 실린 논문입니다. 이 논문의 결론은 운동 직후에 단백질 섭취는 확실히 anabolic effect가 있다. 즉 근육 생성에 도움이 된다입니다. 그래서 운동 후 단백질, 단백질 이야기가 나온 겁니다. 그 기전으로서는 운동 시 근육의 단백질이 분해되고 재건하는 데 필요한 아미노산을 제공해 주기 때문으로 봅니다. 근형성을 위해서는 언제 어떻게 먹어야 될까요? 운동 후 대체로 1시간 이내에 섭취량은 20에서 40g의 단백질 섭취를 하면 근형성에 가장 효율적입니다. 자, 다음은 근력 운동 후의 탄수화물 섭취입니다. 근력 운동 후 탄수화물 먹어야 할까요? 당연히 먹어야 합니다. 근육을 이루는 글리코겐을 만들기 위해서는 탄수화물이 필요합니다. 근력 운동 후의 탄수화물 섭취는 특히나 시간이 중요합니다. 일부 논문에서는 늦어도 45분 이내 섭취해야 근형성에 효율적이라고 하고요. 섭취량은 60에서 120g을 드시면 됩니다. 자, 정리입니다. 유산소 운동 후에는 단백질 위주로 먹어서 체중이 과도하게 증가하는 것을 막고요. 근력 운동 후에는 탄수화물을 45분 이내에 60에서 120g 섭취하고요. 단백질은 60분 내에 20에서 40g 드시면 됩니다. 탄수화물 양으로 보면 밥 한 공기 정도 되고 단백질은 닭가슴살 캔 하나 그 정도가 되겠네요. 다이어트 때 운동 후 먹어도 될까요? 답을 먼저 말씀드리면 먹어야 한다입니다. 진료실에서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고 살이 찔까봐 안 먹는다는 분들이 계십니다. 다음 그림을 보시죠. 근육이 수축하고 이완을 하면 이 액틴과 마이오신 이 두 가지가 서로 부딪히면서 손상이 일어납니다. 이 손상을 회복하면서 근비대가 일어나는 거죠. 근데 이 근비대를 이룰 때는 영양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운동하면 안 먹는다면 그냥 몸을 고문한 격이 됩니다. 제가 EBS에 트레이너이자 병원 교수로 출연한 장면입니다. 제품을 광고하는 종편에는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우리 오래가요.